반갑습니다. 나도 하는데 채널입니다. 오늘도 저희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공짜 전화를 할 수 있어요. 시내 전화도 국내 전화도 할 수 있고 또 국제 전화까지 할 수 있거든요. 한번 알아볼게요. 공짜는 모두 좋아하니까 오늘 잘 배우셔서 어디 먼 곳에 전화하실 때 사용해 주시면 유용할 것 같아요. 자, 우선 카카오톡을 실행시킬게요. 그럼 카카오톡에서 내가 전화하고 싶은 사람을 하나 선택해야 되겠죠. 통화하고 싶은 사람 하나 선택할게요. 저는 한 사람 선택할게요. 여러분도 한번 따라 하세요. 저는 요 사람을 선택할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하니까 저 맨 아래 채팅방에 들어오니까 맨 아래 더하기 표시돼 있죠. 요거를 눌러주세요. 더하기 누르면 이제 여러 가지 말이 떴는데 여기 무료 통화라는 말 있죠. 무료 통화. 요거를 클릭하실 거예요. 자, 무료 통화 한번 눌러 볼게요. 그러니까 여기 두 가지 말이 떠요. 보이스톡, 페이스톡. 보이스톡은 그냥 우리 전화하는 말로 얘기하는 전화죠. 페이스톡은 페이스가 얼굴이니까 영상통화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목소리로도 통화할 수 있고 영상통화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 하면 제가 이제 상대방이 준비는 안 됐는데 제가 살짝 누르고 통화 어떻게 되는 것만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고 바로 끊을게요. 자, 그럼 보이스톡을 한번 눌러볼게요. 보이스톡을 누르면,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뜨면서 여기 스피커 부분이 까맣게 되면서 상대방이 이제 받으면 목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그러면 통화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걸로 저는 국제전화도 많이 이용하거든요. 근데 이게 단점이 있어요. 보면 중간에 잘 끊겨요. 그런데 뭐 공짜니까 그런 정도는 감안하시고요. 또 제가 국제전화를 한 달에 한두 번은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뭐 한 30분 이상 통화하는데 별 문제는 없어요. 뭐 끊으면 다시 하면 되니까. 공짜니까 조금 불편한 거 감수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도 하는데 여러분은 더 잘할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